신명기 6장 4절에서 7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목회자 가정에서 태어난 많은 자녀들이 유아 세례를 받습니다. 부교역자의 자녀들도 대부분 세례를 받습니다. 이 목회자 가정의 자녀들은 대부분 세례를 받는데 이 부교역자들은 이제 튀는 행동을 좀 경계하기 때문에 태어난 자녀에게 세례를 주는 일은 이제 교회 안에서는 좀 당연하게 여겨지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조금 더 쉽게 부목사의 자녀들은 교회 안에서 세례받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이제 제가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에 이제 부목사가 3명이 있었는데요. 3명 중에 2명의 부목사의 자녀들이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자녀에게 세례를 주지 않은 한 명은 저였는데요. 저는 아빠가 목사인데 우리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은데 세례만큼은 좀 아빠가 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감히 <laughs> 섬기던 교회의 담임 목사님께 세례를 받지 않고 있다가 이제 이곳에 제주에 내려와서 사랑의 온유에게 세례를 주었고요. 다른 한 분은 이제 자녀가 다 성장한 후에 자신이 신앙 고백을 하고 자신이 그 신앙 고백을 하면 세례를 받게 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세례를 주지 않았습니다. 목사가 3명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부목사가 이 다른 그 한 목사님은 굉장히 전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전통적인 교회에서 성장하신 분이셨는데 그 각자만의 이유로 자녀들에게 세례를 안 주는 저희 2명을 보면서 굉장히 신기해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그러냐 이러시면서. 세례에 대한 말씀을 우리 지난 2주간 들으셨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유아 세례의 문제로 네덜란드 교회가 갈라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어린 자녀, 영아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이 영아에게 세례를 주는 게 맞을까요? 주지 않는 게 맞을까요? 준다면 왜 주어야 하고 주지 않아야 한다면 왜 주지 않아야 될까요?
저와 함께 예배하고 성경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은 남들이 다 주니까 우리 아이도 세례를 줘야지 하는 게 아니라 이 세례가 어떤 의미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자녀들의 세례를 기도하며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례에 대한 말씀 세 번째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아 세례와 관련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의 요리문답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물로 씻는 행위가 실제로 죄를 씻어냅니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만이 우리를 죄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왜 성경은 세례를 가리켜 중생의 씻음과 죄의 씻음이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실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물이 몸의 더러운 것을 씻어내듯이 그리스도의 피와 성령이 우리의 죄를 씻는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원하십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이 거룩한 징표를 통해 우리의 몸이 씻기는 것처럼 영적으로 영혼이 죄로부터 진정 깨끗하게 되었음을 확신시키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유아들도 세례를 받아야 합니까? 그렇습니다. 어른들처럼 유아들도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통한 속죄 그리고 믿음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은 어른만큼이나 유아들에게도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유아들도 언약의 상징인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리스도의 교회에 속하게 되고 믿지 않는 자들의 자녀들과 구별됩니다. 구약시대에는 할례가 그런 기능을 했지만 신약시대에는 세례로 대체되었습니다. 아멘. 세례에 대한 말씀을 이제 오늘로 마지막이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성찬에 대한 말씀을 나눌 건데, 이 세례에 대한 말씀을 중요한 것만 한 번 더 복습하고 유아 세례에 대한 말씀으로 좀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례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음의 공동체 앞에서 공포하는 것, 곧 선언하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나의 모든 죄가 예수님의 보혈로 모두 씻김을 받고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게 된 상태, 이 상태가 구원받은 것이라 말씀을 드렸죠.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게 되어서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구원은 믿음으로 받죠.
결혼식을 한 커플이 혼인신고를 통해서 법적 부부가 되는 것처럼 구원은 세례식이 아니라 오직 믿음, 예수님께서 날 대속하셨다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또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음을 세례를 통해 선언하는 겁니다. 자, 기억해야 될 것은 세례식 때에 우리 머리 위에 부어지는, 혹은 어떤 교단에서는 아예 몸을 물에 담그기도 하는데요. 저는 순복음 교단에서 세례를 어렸을 때 받았는데 이렇게 물에 그냥 다 들어갔다 나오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물을 통해 우리의 죄가 씻어지는 게 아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 오늘 말씀 책갈피로 좀 해두시고요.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6절 말씀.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16절 말씀, 16장 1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아멘. 자, 정결한 물을 사용해서 세례식을 거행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지금 성경은 믿는 것과 세례받는 것을 분명하게 구분하고 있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는 일은 구원에 이르는 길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 없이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게 아니다라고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한 번 더, 우리의 죄는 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지기 때문인 거죠. 우리 지난 두 주간의 말씀을 나눈 것처럼 우리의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지고 성령님께서는 그 사실이 믿어지도록 돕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님의 도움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세례를 받는 거죠. 자, 그렇다면 말씀드린 오늘의 주제로 돌아와서 그럼 유아 세례는 어떻게 봐야 합니까? 이 세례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이미 받은 사람이 세례를 받는다면 유아 세례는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물론 이 한 사람의 믿음을 다른 사람이 알 수 없습니다.
저 사람을 보고 믿음이 좋아 보이기도 하고 저 사람은 믿음이 안 좋아 보이기도 하지만 그거는 나의 시선일 뿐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오직 그 사람만 알 수 있는 거죠. 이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예배를 드려서 믿음이 생겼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 말도 잘 못하는 이 아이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분명히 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죠? 아무리 뱃속에서부터 예배를 드렸다고 해도 이 아이가 정말 응애응애 하는 아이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나의 죄가 다 씻김을 받았습니다 라고 믿음을 고백하는 것, 마음속으로 믿음을 고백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렵죠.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나눈 말씀대로 생각을 해보면 유아 세례는 하는 것보다 하지 않는 것이 성경적으로 교리적으로 더 맞아 보입니다. 신앙 고백이 없기 때문에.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음의 공동체 앞에서 선언하는 시간이 세례인데 이 한 살, 두 살 먹은 영아, 그 유아들에게 예수님으로 인한 죄사함의 은혜가 나에게 있습니다 라는 그 믿음이 있다고 기대하기는 힘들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저는 저희 아이들에게 세례를 주었고요, 저희 성도님들의 자녀들에게 세례 줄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교회에서 다 세례를 주니까 우리 교회에서도 유아들에게 세례를 준다, 이것은 아니겠죠. 그렇게 생각 없이 목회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를 포함한 오늘날의 많은 교회들이 아직 믿음을 고백하지 못하는 그 어린이들에게 세례를 주는 이유가 뭘까요? 자, 구약 시대를 좀 생각해 보면 언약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할례 의식을 행했죠. 이와 같은 일은 이 자녀를 내가 언약 백성으로 키워내겠다라는 부모의 의지가 담긴 결단의 행위였고, 그렇게 자녀는 그 언약 백성원들의 그 공동체의 한 명의 일원이 되어서 그들과 함께 믿음 생활을 하며 자라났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배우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에게, 우리 가족에게, 우리 공동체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는지를 배우며 자라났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의 유아 세례 역시 이 영아나 유아의 믿음이 아니라 부모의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하기 전에 교육을 하는데 성인 세례자들은 직접 와서 세례 교육을 받지만 유아, 영아 세례의 경우에는 부모가 세례 교육을 대신 받는 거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이 된 그 부모는 내 자녀 역시 구원받은 백성으로 길러내겠다, 키워내겠다라는 결단으로 믿음의 공동체 앞에서 자녀에게 세례를 주는 겁니다. 이 자녀가 세례를 받음으로써 세례를 받지 않은 다른 아이들과 구별된 삶을 살게 하겠다는 부모의 결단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유아 세례는 이 신앙 교육과 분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유아 세례를 받았어도 신앙 교육이 되지 않아서 그 아이가 믿음이 없는 사람으로 자라난다면 그때의 세례는 그 아이에게 어떠한 영향도 주지 못합니다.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례받은 이 아이를 부모와 또 교회의 그 식구들이, 교회 공동체가 신앙으로 길러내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자라나게 한다면 그 세례는 이 아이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 길이 되고 구원을 돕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 일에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자녀의 신앙 교육을 그 자녀의 부모에게만 맡겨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례는 믿음의 공동체 앞에서 받는 거죠. 이때 믿음의 공동체원들에게 그 아이의 신앙에 대한 같은 책임이 주어지는 겁니다. 당신은 당신 자녀 알아서 잘 키우고 나는 우리 자녀 알아서 잘 키우겠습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교회에서는 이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곳에는 아직 자녀가 없는 분도 계신데 내게 자녀가 있는 것과 없는 것 상관없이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는 이 아이들이 신앙으로 자라나도록 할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겁니다. 아프리카 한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 우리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 좀 공감하실 것 같아요. 정말 육아는 보통 일이 아니죠. 요즘같이 참 바쁜 현대사회에서는 더더욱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를 보면 그게 그 통계로 드러나죠. 이 가족 구성원이 대가족에서 핵가족으로 변화되어짐에 따라서 육아 부담이 커지고, 이 둘이 사는데 한 명은 나가서 일하니까 한 명이 아이를 돌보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까 점점 아이를 안 낳는 사회가 되어버린 거죠.
여러분, 한 아이를 키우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냥 아이를 그냥 키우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 아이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길러내는 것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그렇죠? 그 어려운 일을 그 아이의 부모에게만, 혹은 그 교회의 담임 목사나 그 담당 교육 하는 그 사역자에게만 맡겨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 세례식을 할 때 어떻게 합니까? 가정별로 하나요? 그 아이가 있는 집에 가서 담임 목사가 가서 그 아이에게 세례를 주나요? 그렇지 않죠. 교회 공동체가 보는 앞에서, 다 보는 앞에서 함께 기도하고 세례를 줍니다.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유아가 세례를 받는 자리에 함께한 교우들은 이 세례받은 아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이 아이가 신앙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야 할 책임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7절 말씀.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자녀 교육에 대한 주신 말씀인데요. 4절부터 원래는 9절까지가 이제 쭉 한 본문인데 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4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아멘. 말씀을 가르치라는 거죠. 여러분, 은혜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 사랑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하나님께 받은 그 말씀을 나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 교회 아이들에게 전해줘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으로 생기죠. 뭘 들음으로 생기나요? 잔소리를 들으면 믿음이 생기나요? 그렇지 않죠. 복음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를 대속했다, 나의 모든 죄를 씻었다라는 그 믿음은 우리가 복음을 들을 때, 나의 부모로부터, 목사로부터, 우리 교회 어른들로부터 복음을 들을 때 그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와 교회의 어른들을 통해 복음의 메시지를 듣지 않는다면 이 아이들이 어디에 가서 복음의 메시지를 듣겠습니까? 지금 미션 스쿨들이 점점 없어지는 추세이죠. 학교에서 종교적인 가르침 전하면 난리가 나는 시대입니다. 부모님들을 통해서 교회에 와서 예수님 소리를 듣지 않으면 어디서 이 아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겠습니까? 지난주에 이 청소년 센터에서 사역하는 선배를 만나서 잠깐 식사하며 대화할 일이 있었는데요. 그 센터에 들어오는 아이들, 이 센터에 들어오는 아이들은 부모님과 함께 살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아이들이 센터에서 생활하는 건데요. 청소년들인데. 그런데 이 아이들의 부모님들 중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그런 아이들이 센터에 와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부모님 교회 열심히 다녀요. 그런데 저를 맨날 때려요. 우리 부모님 교회 열심히 다녀요. 그런데 맨날 싸워요. 이와 같은 가정에서 자라나면 어릴 때 세례받은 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교회가 지긋지긋하게 느껴지겠죠? 예수님의 사랑이 가짜처럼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부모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는데, 눈에 보이는 우리 교회 어른들로부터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 아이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 학생의 말을 이렇게 바꾸어서 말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 엄청 부흥했어요. 그런데 어른들은 맨날 싸워요. 우리 교회 이웃들 굉장히 잘 섬겨요. 그런데 교회 학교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러면 안 되겠죠. 여러분, 유아 세례는 부모와 또 이 공동체의 신앙으로 약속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세례 자체만으로 이 아이가 구원받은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아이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 믿음으로 잘 자라나서 스스로 신앙을 고백할 때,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죠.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에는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중한 선물로 주신 이 아이들인데, 여러분, 이 선물이 정말 진정한 선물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책임이 뒤따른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와 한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우리 청소년들도 마찬가지이죠. 이 자라나는 이 어린이 청소년들을 기도와 사랑으로 섬겨낼 때 이 아이들은 그 영혼이 구원받는 그 한 사람이 될 뿐만이 아니라 그냥 그 아이가 영혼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자라날 때 이 아이는 하나님께 붙들린 사람이 되어서 이 시대를 변화시키는 놀라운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이를 위해서 먼저는 은혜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먼저 바로 서야 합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삶이죠. 삶. 복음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 말씀을 붙잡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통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 사람 보니까, 아, 우리 부모님 보니까, 우리 목사님 보니까, 우리 교회 집사님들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는 게 분명하다. 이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후에는 이 믿음이 연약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죠. 저절로 되는 건 없습니다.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아이들을 다 내 자녀처럼 생각하면서 그 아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아이들뿐만이 아니죠. 믿음이 연약한 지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 안에. 그 믿음이 연약한 분들을 위해 기도할 때, 기도의 씨를 뿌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한 열매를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여성분들은 잘 아실 텐데, 사랑은 말하지 않고 표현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말하고 표현할 때 그게 사랑 아닙니까? 자, 어떤 교회에서는 막 청년들이랑 이야기하다 보면 막 장로님들만 보면 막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막 자꾸 만날 때마다 결혼 언제 할 거냐고 물어보고, 막 남자친구는 뭐 하고 머리 색깔은 왜 그러냐고 자꾸 이렇게 말하니까 어른들 만나는 게 불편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아이들이 교회의 어른들을 불편해해서는 안 되겠죠. 아이들이 싫어하는 관심, 부담스러워하는 관심이 아니라 좋아하는 관심을 좀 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면, 너무 쉬운 예를 들면 뭐 간식과도 같은, 그죠? 수민 이번 주에 중간고사 잘 봤니? 몇 점 받았니가 아니라, 몇 등 했니가 아니라 잘 봤니 하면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이렇게 커피 사 먹어, 이렇게 좀 커피 이렇게 쿠폰 같은 것도 하나 줄 수 있고, 그죠? 우리 아이들에게 이번 주에 받아쓰기 시험 잘 봤니? 수고했다. 과자 좀 먹어. 이렇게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이 아이들에게 관심을 주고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음을 전할 수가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이 영혼들을 사랑으로 섬겨낼 때 한 아이가 바로 서고 그 한 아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설 때 이 땅이, 이 제주와 표선 땅뿐만이 아니라 온 열방이 변할 수 있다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선물이 진짜 선물이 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